한국에서 유교문화가 가장 많이 남아있는 곳인 안동. 그래서 안동 일대엔 수많은 고택과 종택들이 밀집돼 있다. 두 번째로 찾은 안동에서 또 다른 고택을 만나보자. 인적이 드문 곳에 있는 지촌종택. 이 집은 조선 숙종 때 대사성을 지낸 지촌 김방걸 선생이 처음 자리를 잡고 그의 자손들이 340여 년간 집성촌을 이루고 살아온 곳이다. 1975년에야 전기가 들어오고 버스가 다니던 외진 곳. 임하댐 건설로 마을이 수장 위기에 처하자 문중 소유의 종택과 서당 등 여러 가옥을 마을 뒷산 중턱 지금의 자리로 옮겼다.
지촌이라는 것은 제13대 할아버지 호가 지촌이에요. 그분은 그 성균관 대사성이라든가 또 사간원 대사간 같은 벼슬까지 제수를 받았지만은 실상은 정계에 나가기보다는 여기 와서 살고 싶어 하셨어요. 이 궁백한 산골에 집을 지으셨다고.
특히 지산서당은 지촌 선생을 기리기 위해 세운 서원으로 현재 각종 학술 모임이 열리는 장소로 사용하고 있다. 지촌 종택은 각종 생활용품을 볼 수 있는 민속박물관 역할을 하기도 한다.
이거는 탈곡기라는 건데요. 곡식을 그러니까 다 말라서 거둠을 할 때 알맹이하고 그 줄기하고를 분리시키는 탈곡을 하는 그런 기계예요. 이게 귀중한 자료죠. 이게
오늘 방문하는 특별한 손님들을 위해 음식 준비에 종부의 손길이 바쁘다. 여러 가지 음식 중 눈에 띄는 건 바로 떡이다.
이름이 잡과편이라고 떡 중에서 제일 위에 올라가는 거예요. 제일 고급 떡인데 여러 가지 과일을 가지고 하는 떡이라는 뜻으로 잡과편.
잡과편은 찹쌀 반죽을 한 입 크기로 익반죽해서 만든 다음 꿀을 골고루 발라준 후 대추, 밤, 석이버섯을 채 썰어 같이 버무려 만든다. 겉에 버무리는 재료는 곶감, 잣, 호두 등 다양한 재료를 사용할 수 있다. 잡과고라고도 하는 잡과편은 햇대추나 햇밤과 같이 과실과 곡식이 풍성한 가을철에 많이 만들어 먹던 음식이다.
이번에 만들 떡은 두텁 단자다.
두텁 단자. 단자라는 거는 뭐 고물 무채가 동글동글하게 하는 걸 단자라 그러는데, 호두, 밤, 대추, 이거 유일하게 견과류를 서로 넣어요. 이게 궁중 음식이랍니다.
견과류로 속을 채운 두텁 단자와 잡과 편을 시루에 나란히 담는다. 이제 적당하게 쪄주면 떡이 완성된다. 가마솥 전통 시루는 아니지만 문명과 전통이 만난 렌즈위 시루에서 떡이 맛있게 익어간다. 김이 모락모락 떡이 완성됐다. 두텁 단자는 하나하나 떼어내 고물을 묻혀 마무리한다. 잡과떡 또한 참기름을 고루 발라 윤기를 더한다. 이제 두텁 단자와 잡과편이 완성됐다. 슬슬 추워지면서 장작을 준비하는 손길도 바빠진다.
이렇게 되면 늘 정신까지 훈훈하게 그 구들 뜨뜻해요. 예, 모든 분들이 좋아합니다.
장작 타는 소리, 연기 나는 굴뚝. 이 순간만큼은 디지털 21세기가 아니라 아날로그 60, 70년대로 돌아간 듯하다. 그렇게 날이 저물고 반가운 손님들이 고택을 찾았다. 한국에 있는 교환학생들이 전통 한옥 체험을 위해 이곳을 찾은 것이다. 난생 처음 지내는 좌식 온돌방이 낯설고 신기하다.
I thought it would be a very good experience. And when we came here, it was very exciting. And now that I come inside, I feel very cozy. I'm an architecture student, and we have studied a little bit of the Hanok here in Sungkyunkwan Daehakyo. And I think it's very interesting to experience it. I am loving this experience. I'm very excited. <laughs>
한농 정말 좋아요.
조용했던 종택이 시끌벅적하다. 종손 김원길 씨는 1971년에 등단한 시인으로 오늘 시인들과 조촐한 문학 모임이 펼쳐진다. 종부가 정성스레 만든 음식은 분위기를 더욱더 훈훈하게 만든다.
황홀해요. 아주 너무 맛있어요. 시골스럽고.
전통 한옥에서 전통 쌀 떡을 먹으니까 굉장히 좋네요.
외국인 손님들도 초대돼 전통 한옥의 멋과 전통 음식의 맛을 느낀다.
여러 나라에서 오고 출발점은 다 달라도 여기 왔으면 다 가족같이 지낼 수밖에 없죠.
먼저 집주인인 김원길 시인의 낭독이 이어진다.
남자로 태어나고 싶다 한다. 아내는 내가 아무리 잘해줘도 아내는 다시 태어나면 남자가 되겠다 한다.
깊어가는 가을밤, 고즈넉한 전통 한옥에서 좋은 음식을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니 시 한 수가 절로 나온다.
군데군데 칠이 벗겨져 있다.
정적 속 눈 감고.
홀로 있게 하소서.
가을의 낭만이 가득한 밤이다.
I said I would endure my husband's torment and scorn, but she said no matter how well I do, she would always bully and find fault with me.
외국인 손님들은 종손 김원길 시인의 번역된 시를 낭송하는 시간을 가졌다.
My dear ugly wife, hands like rakes, hair thin and gray.
아유, 이 꿈결 같지요, 지금. 원했던 대로 와가지고 지금 소원 성취를 오늘 했으니까.
고향에 어릴 적으로 돌아간 것 같고 참 좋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잠재우고 진리를 찾아가는 시의 깊이를 알고 사람의 깊이도 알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아침, 오늘도 고택은 새로운 아침을 상쾌하게 맞이한다. 마치 그 옛날 선조들이 글을 읽던 서당으로 되돌아간 기분이 든다.
전통 문화가 어떤 것인지 우선 건물에서나 또 음식에서나 또 예법이나 이런 여러 가지를 느끼고 우리 전통을 계승도 해야 되고 이걸 확산해서 세계화하는데도 이것이 한 몫을 하도록 해볼까 합니다.
첩첩산중에 홀로 떨어져 있으나 고택은 외롭지 않다. 집을 지키는 가족이 있고 한옥을 찾는 손님들이 있으니 점점 깊어가는 가을만큼이나 고택도 그 연륜이 한 해 더 깊어가고 있다.